이번에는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식으로 좀 외우시기보다는 여러분이 이렇게 좀 개념적으로 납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속력이라는 건요, 속력. 속력은 여러분 속도랑은 좀 다릅니다. 이 호-, 이 현실에서는 막 속도 쓰죠. 속도 얼마냐 그러는데, 속력은 여러분 빠르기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크기밖에 없어요. 그걸 여러분 나중에 이제 변이 스칼라라 그러는데, 질량이나 질량이 그 뭡니까, 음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이 없죠. 그러니까 질량 아니면 면적, 길이 같은 것처럼 값만 있는, 크기 값만 있는 걸 이제 여러분 스칼라라 그래. 그러니까 속력도 그런 겁니다. 빠르다 느리다지 어느, 어느 쪽으로 가는지는 절대 설명 못 합니다. 속도는 요 빠르기 개념에다가 방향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에, 원운동 말할 때 등속도다 말하면 그건 잘못된 표현이고요. 등속력입니다. 등속력. 원은 계속 방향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등속력. 속력이 일정하게 원으로 도는 거는 등속도 운동이 아니고 등속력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어떻게 표현하냐, 여러 가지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많이 가면 좋은 거냐? 많이 가는데 여러분 백 미터를 한 시간에 가는 거랑 백 미터를 일 초 만에 가는 거랑 완전 차이가 있죠. 거기서 얻은 게 뭡니까? 거리를 같이 봐서는 해결이 안 되고요. 또 시간을 봐서도 해결이 안 돼. 그죠? 어떤 사람은 일 분 동안, 어떤 사람은 백 분 동안인데 거리를 모르면 무슨 의미가 있어? 빠르게 설명이 안 되잖아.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 어, 시간분의 간 거리 비율로 보자는 거야. 비율. 이 속력 일종의 비율입니다. 비율. 뜻이 뭐냐? 시간분의 거리니까 이, 예, 거리를 시간 나눠줄까요? 같은 시간당 거리 비율이 얼마만큼 되는 거야? 시간에 대해서 기준량 되는 거죠. 거리가 상대량. 시간에 대한 거리가 되는 거야. 시간에 대한 상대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가 돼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속력은 걸린 시간분의 움직인 거리가 됩니다. 거리. 이러면 똑같은 시간의 간거리 비율로 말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일을 할 때, 그죠? 어, 얼마나 이 일이 빨리 끝나겠느냐는 서로 일의 양이 다른데 뭘로 말하면 돼? 전체를 얼마만큼 했냐 얘기하면 저는 한 시간에 이분의 일요. 저는 한 시간에 사분의 일 얘기하면 어, 빨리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야? 이분의 일 하는 사람이 더 빨리 하죠. 그죠? 서로 이 일의 양이 다르지만 그렇게 비율로 얘기하면 같은 시간에 한 일의 비율로 얘기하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거리는 뭐냐? 시, 일정 시간당 간 거리가 속력이니까 우리 뭐에다가? 속력에다가 시간을 곱해주면 거리가 나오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럼 시간 어떻게 구하느냐? 시간은 우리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주면 돼. 왜냐? 뭐 식 변형해서 외우셔도 되지만 거리가 있으면 속력의 단위 시간당 간 거리거든요. 그럼 이거에 몇 배가 되는 거지. 몇 배 하면 그게 거리가 나오는 거죠. 되겠습니까? 여기서 기억하셔도 좋고요. 여기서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자유자재로 바꿔줘야 돼. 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 것과 같다. 이걸 여러분이 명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호는 집과 학교 사이를 왕복하는데, 왕복이라는 건 왔다 갔다 했다니까 왕복. 그죠? 왔다 갔다. 편도는 한, 한 방향 가는 거, 왕복은 왔다 갔다. 같은 지점을 출발해서 다른 지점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이걸 왕복했다 그러죠. 에, 집과 학교 사이를 왕복하는데 갈 때는 시속 팔 킬로미터, 자전거 타고 올 때는 같은 길 시속 사 킬로미터 걸어서 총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렸다. 자, 주의사항 또 나오는데요. 이 속도, 속력 관련 문제에서는 어, 시간, 거리, 속력 정보도 알아야 돼. 시간이나 속력이나, 어, 거리 관계도 알아야 돼. 세 가지를 알아야 뭐 하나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나오는 거죠. 나머지 하나 모르는 건데, 주의사항이 단위. 여러분 특히 이 단위를 꼭 맞춰줘야 됩니다. 단위. 시속이란 말은 한 시간당입니다. 시속 사 킬로미터면 사 킬로미터 per hour 뜻입니다. 이게 per라는 건 분수거든요. 그죠? 한 시간, 뭐 여러분이 수학책에 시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 한 시간에 시입니다. 아워도 한 시간에 시고요. 그러니까 한 시간분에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간다는 뜻이야. 이걸 여러분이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쓰는 거거든요. 이런 생략하고 사로 쓰면 사 킬로미터 per hour. 이런, 이게 시속입니다. 시속. 그러면 시간이 정보가 계산하면 여러분이 이 속력 관련된 식을 계산하면 시간으로 나오는데 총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면 삼십 분은 쓸모가 없는 거야, 우리한테는. 그죠? 이것도 시간으로 바꿔줘야겠습니다. 한 시간 하고요. 육십 분에 삼십 시간 아니, 육십 분에 삼십 시간 아닙니까? 일과 이분의 일, 즉 몇 시간? 예, 이분의 삼 시간으로 환산해 줘야 됩니다. 시간은 시간 단위로. 아시겠습니까? 그게 바로 이 얘기야. 이분의 삼 여기서 나온 겁니다. 알겠어? 단위 통일. 킬로미터면 킬로미터, 미터면 미터. 되겠습니까? 그럼 갈 때 걸린 시간은요? 시간 아까 뭐라면 됐지? 시간은 우리가 시간 알고 싶으면 거리를 뭐로 하면 돼? 속력 나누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집에서 학교, 그죠? 집에서 학교 갈 때랑 그 다음에 학교에서 집으로 올 때 똑같은 거리 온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집에서 학교 갈 때 거리가 뭐죠? X죠. 속력 얼마입니까? 팔 킬로미터입니다. 팔. 팔로 나눠주면 돼. 이게 갈 때 걸린 시간이죠. 그럼 올 때 걸린 시간은요? 똑같은 거리 X고요. 걸어서 시속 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지. 그게 몇 시간? 이분의 삼 시간 되는 거죠. 요게 바로 우리가 원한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갈 때 걸린 시간, 올 때 걸린 시간. 학교 사이 거리는요. 저거 풀어주면 됩니다. 어, 등식의 양변에 팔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뭐 팔 곱해도 되고, 그러면 통분해서 더해도 되고요. 팔이니까 요거 팔분의 이건 일이고 이 하면 되겠죠. X 이게 이분의 삼 아닙니까? 됐죠? 여러분 팔분의 일, 사분의 일 더할 수 있잖아. 그죠? 팔분의 삼 아닙니까? 그러면 팔분의 삼 엑스가 이분의 삼이네요. 그럼 x는 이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팔입니다. 약분되고 약분되면 얼마? 사죠. 사. 그러면 x는 사네요. 이 뜻은 사 킬로미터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 킬로미터다 라고 답변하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나요?
자, 한번 해보죠. 지호가 등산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 내려올 때, 자, 일로 올라갈 때 시속 삼 킬로미터, 내려올 때는 같은 길, 같은 길입니다. 거리 똑같습니다. 예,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총 일곱 시간 걸렸다. 다 시간으로 돼 있고요. 다 시속입니다. 단위 괜찮습니다. 등산한 총 거리 구하래요. 총 거리, 거리. 거리는 어떻게 하면 돼? 거리. 거리는 우리가 속력에다가 시간 곱해주면 되죠. 되겠습니까? 예. 자, 그럼 올라갈 때 거리도 x고 내려올 때 거리도 x죠. 그러면 속력은 삼, 시속 삼 킬로미터고요. 예, 총 몇 시간? 일곱 시간입니다. 아, 뭘 모르겠어요. 등산한 총거리 구할랬더니, 그죠? 총거리 구할랬더니 뭐가 안 나와? 걸린 시간 총밖에 안 나오거든요. 어, 시간식 써줘야겠죠. 뭡니까? 걸린 시간은 거리 x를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거리 x, 똑같은 길이었으니까 시속 사로 나누면 되죠. 요거 둘을 더한 게 일곱 시간이다 하면 되는 겁니다. 빈칸 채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방정식 세워봅시다. 올라갈 때 사분의 x죠. 내려올 때 삼분의 x입니다. 그게 얼마? 일곱 시간 되겠습니다. 어, 통분하면요, 십이분의 아까 했죠? 칠 엑스였습니다. 그게 칠이죠. 그죠? 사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십이분의 칠이죠. 그러면 칠 곱하기 칠분의 십입니다. 양변 역수 곱하면 되니까요. x가 얼마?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등산한 총거리는 몇 킬로미터? 등산한 총거리는 우리가 십이 킬로미터로 하면 되겠고요. 예, 방정식은 요 정도만 써주시면 여러분이 해결되겠죠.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풀어봤습니다. 농도 얘기 좀 해보죠. 자, 소금물 농도 얘기인데요. 농도는 여러분이 배운 게 퍼센트 농도만 배워서 그런데, 그죠? 일반적으로 뭐 어떤 농도, 용액에 진하게 한 퍼센트 농도를 얘기합니다. 이 퍼센트 농도로 표현됐을 뿐이고, 사실 퍼센트 농도, 여러분이 A 퍼센트라는 거는 수학적인 표현이 아니고 비율이 백분의 일인 겁니다. 뭐가? 비율이. 기준량이 뭐고요? 소금물이면 소금물. 그 다음에 A는 뭐죠? 기준, 예, 기준량이 소금물이면 비교량, 즉 상대량이 바로 뭐야? 소금인 겁니다. 그러니까 백분의 A만큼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있는 양을 알고 싶으면 전체 양에다가 백분의 일 곱하면 돼. 그러니까 퍼센트는 비율이다 생각하면 돼. 뭐에 대한 비율? 전체 얼마 봤을 때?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비율을, 그죠? 이걸 이 네모 값을 퍼센트라고 하는 거야. 네모 퍼센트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퍼센트 비율 보시면 뭐 용액 전체분의 뭐 소금량 곱하기 백 하잖아. 그 이유가 그거야. 요 비율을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얼마냐고 묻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그 예를 들어서 소금물의 농도가 이십 퍼센트다. 그럼 소금물 백이면 소금 이십 들어있는 거야. 왜? 퍼센트가 백일 대 이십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소금물이 이백이다. 그럼 소금량도 두 배가 되는 거야. 소금물 자체가 두 배가 되니까. 퍼센트는 백일 대 이십이거든요. 이백이면 사십인 거죠. 그럼 만약에 오십이면요? 소금물이 절반이니까 농도도 절반, 이십이 아니라 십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분수랑 똑같은 겁니다. 뭐, 뭐, 오십분의 십이나 분모 분자 이 곱해봐. 뭐, 백분의 이십이나 또 이 곱하면 이백분의 사십이나 다 똑같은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계산이 쉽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뜻이 뭐냐? 소금물 농도는 뭐냐? 퍼센트 농도는 소금물이 들어있는 비율을 백을 기준으로 환산한 거야. 그러니까 뭐? 예, 뭐에다가 소금물, 소금물의 양에다가 뭐분의? 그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곱하기 백을 한 거예요. 사실의 포인트는 이겁니다. 요 비율이 요 비율. 요 비율을 백을 기준으로 바꿔, 요게 백 곱한 게 그런 뜻이야. 요 비율이 전체는 이 비율을 백 기준으로, 야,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얼마만큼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란 말이 쉽잖아. 얼마야 그러면? 사분의 일이요. 이거보단 이십오 퍼센트가 좀 확실히 들어오죠. 아니면 에, 뭡니까? 십 퍼센트가 낫지? 어, 십분의 일요. 이상하잖아. 그죠? 오분의 이. 언뜻 언뜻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백을 기준으로 바꿔준 겁니다. 그죠? 음. 예전에도 분수 롤이즈가 있었나 봐요. 그죠? 자, 그럼 소금의 양 구하고 싶으면요. 뭐 하면 돼? 그죠? 자, 뭐 비율을 써야지. 뭐 비율에다가 소금물의 양 곱하면 되죠. 전체. 왜? 비율이란 게 그런 거잖아. 전체적인 그거니까 실제 소금물의 양에다가 뭐 곱하면 돼? 백분의 뭐? 그죠? 소금물의 퍼센트 농도를 써주면 되는 거야. 퍼센트 농도. 되겠습니까? 돼, 안 돼? 그러니까 퍼센트 농도가 결국 백분의 이거예요. 백분의 이십 이런 뜻이. 그죠? 이십 퍼센트를 백분의 이십 써주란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실제 계산할 때는 이렇게 안 하고 기본 논리대로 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면은 이 육 퍼센트란 말 자체가 소금물 백에 소금 육 들어있는 거야. 소금 몇 그램이야? 삼백 그램이잖아. 분수로 써봐. 삼백 분의, 삼백 분의 열여덟 하면 되죠. 끝났습니다. 그죠? 이거 여러분 지금 계산한 이 열여덟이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 뜻이에요. 뭐, 어, 소금물 농도가 육 퍼센트 소금물량이 삼백이면 백분의 육이라는 게 비율이거든요. 전체 백으로 봤을 때 육의 비율인데 곱하기 삼백 해준 거니까, 예, 결국 열여덟 나와요. 계산 똑같이. 되겠습니까? 여기다 물을 더 넣어서, 물을 더 넣어서, 어, 사 퍼센트 소금을 만들 거다. 더 넣어야 물량을 구하려고 한다. 그죠? 물을 넣은 후, 그죠? 물량을 X라고 했어요. 그러면 소금물량은 뭐가 되겠어? 그치? 삼백 플러스 X 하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음. 그러면, 그러면, 소금의 양은 얼마냐? 소금의 양 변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소금의 양은 변동이 없어요. 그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더 넣은 물양이 나왔고 소금량 변동 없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예. 몇 프로 만들 거야? 사 퍼센트. 사 퍼센트니까 뭐가 되는 겁니까? 뭐 플러스? 그죠? 예. 백분의, 백분의 사죠. 사 퍼센트니까. 되겠습니까? 백분의 사에다가 소금 물량이 얼마야? 삼백 플러스 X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봐봐, 여러분이. 소금물에는 소금량이 변동이 있어 없어? 없어. 지금 물만 넣어놓지 소금 변동 없거든. 그럼 뭐 해야 돼? 어, 소금량이 같아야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둘이 갖다 놓고 풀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걸 굳이 이렇게 안 쓰고 이제 이 계산을 여러분이 바로 그냥 팍 열여덟 나오도록 계산해야 돼요. 납득하십니까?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그럼 물에 넣기 전에 소금양 바로 여기죠. 열여덟, 열여덟 그램. 그죠? 열여덟 그램 이거죠. 얘랑 얘랑 같다 놓고 풀라는 얘기죠. 방정식 세우라는 얘기죠. 이미 세울 수 있었습니다. 얼마? 어, 물에 물을 넣기 전에 소금양은 열여덟이고요. 물을 넣은 후에 소금양은 백분의 사 또는 영 점 영사에 삼백 플러스 x가 얼마다? 열여덟이다 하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방정식을 풀어서 계산하라는 얘기죠. 자, 백 곱해버릴까요? 백 곱하면 얼마냐? 사에다가 삼백 플러스 x고 이거 천팔백이죠. 그러면 천이백에 사 엑스입니다. 그러면 천팔백, 그러면 사 엑스는 육백이죠. x 사로 나옵니다. 사분의 육백이죠. 그러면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이죠. 백오십이네요. 물의 양은 몇 그램이다? 예, 백오십 그램이라고 여러분 구할 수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지금 어, 예, 식을 좀 꼼꼼히 써서 그렇고요. 식을 여러분이 지금 이, 이해하는 쉽도록 써서 그렇고요. 실제 계산하실 때는 비율로 생각하면 굉장히 예, 쉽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실제로 비율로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입니다. 음, 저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비율이 육 퍼센트니까 백분의 육이죠. 그러면 소금 물량이 삼백이니까 분모 세 배, 분자 세 배, 아, 삼백분의 열여덟, 소금 열여덟 있구나. 그럼 물을 넣은 후에는요? 그러면 삼백 플러스 x분의 소금량 그대로니까 열여덟이고, 그러면 비율이 얼마가 돼? 사 퍼센트. 백분의 사 하면 끝나는 겁니다. 돼요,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분모, 아니, 분모에다가 최종 배수가 뭐야? 백 곱하기 x 플러스 삼백이죠. 이 식 전체에다가 뭘 곱했다고 생각한 거야? 그치? 백에다가 삼백 플러스 x를 곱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항을 해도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지 않나요? 이걸 곱하게 되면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럼 이쪽 게 뭐가 돼요? 어, 분모에서 저게 날아가니까 천팔백이 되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어, 사에다가 천이백 플러스 x, 아까랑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나요? 예, 빠르게 계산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외 다른 문제들 좀, 좀 다뤄보겠습니다. 응용 문제들요. 둘레 길이가 스물여덟이고요. 가로 세로 길이, 가, 가로의 길이가 세로 길이 두 배보다 일 센티미터 짧은 직사각형이 있다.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둘레 길이 문제는 자주 나오는데 세로가 x랍니다. 근데 가로의 길이가 세로 길이 두 배, 오케이. 이 엑스 빼기 일 하면 일만큼 짧은 거니까요. 그러면 가로는 이 엑스 빼기 일이죠. 되겠습니까? 쓸 수 있겠네요. 가로 길이는 이 엑스 빼기 일. 그럼 둘레니까 여러분이 그냥 툭 더해서 스물여덟 하면 안 돼. 그죠? 가로 분명히 두 개고요. 세로도 분명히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산해서 차라리 반이니까 요거랑 요거 더해서 열넷 해도 되고요. 그대로 식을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뭐 그대로 하면 이 엑스에다가 두 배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스물여덟이죠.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를 바로 나누면 x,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열넷이죠. 그러면 삼 엑스가 십오죠. x 얼마입니까? 오입니다. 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게 뭐야? 가로야, 가로. x 아닙니다. 네, 가로 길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사, 에, 세로로 세운 게 쉬워서 이렇게 하긴 했습니다만 가로를 하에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죠. 가로 길이는 오가 아닙니다. 얼마죠? 예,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죠. 예, 그래서 가로 길이 몇 센치? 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그죠? 근데 왜 가로로 안 했냐면 가로로 세우기가 좀 껄끄러운 거야. 왜냐하면은 에, 가로 길이를 만약에 여러분이 x라고 했다 칩시다. 그죠? 그러면 가로 길이는, 가로 길이는 일만큼 짧다 이랬거든요. 그럼 뭐, 어, 가로에서 뭐를 빼고 이를 빼고 이로 나눈 게 세로 길이입니다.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산이 좀 그렇겠죠. 예. 그래서 혼동되는 경우 여러분이 여기를 x로 안 하고 y로 한 다음에 이걸 x로 쓰셔도 돼요. x는 이 와이 마이너스 일에서 x를 구한다 해도 되고요. 음, 표시를 잘 해주면 헷갈리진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또 볼까요? 학생들에게, 그죠? 학생들에게 체리를 나눠주는데 세 개씩 나눠주면 여섯 개가 남습니다. 뭐가요? 체리가 남는 거죠. 네 개씩 나눠주면 두 개가 모자란다고 한다. 학생 수와 체리 개수를 구하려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생각해 봅시다. 체리를 지금 요 문장을 좀 읽고 해보면 되겠어요. 그죠? 세 개씩 나눠주면, 그죠? 그죠? 세 개씩 나눠주면 여섯 개가 남답니다. 그럼 학생 수를 우리가 x라고 했으니까 체리 개수 몇 개냐? 음, 학생 한 명당 세 개씩이니까 삼 곱하기 x. 일단 학생, 학생들한테 나눠준 체리는 삼 곱하기 x니까 삼 엑스겠죠. 그럼 몇 개 남아요? 예, 여섯 개가 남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학생 수가 어, 두 개 뭐니까 학생 수가 뭡니까? 학생 수를 x라고 하면, 그죠? 체리 개수는 뭐냐? 네 개씩 나누면 네 개씩, 네 개씩, 그죠? 그러면 학생 한 명당 네 개씩이니까 학생한테 준 체리 수는 사 엑스인데 여기서 두 개 모자라요. 빼기 이를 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어, 식이 세워졌네요. 방정식 세우면 되겠습니다. 체리 개수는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게 삼 엑스 플러스 육이나 사 엑스 플러스 이나 똑같으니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뭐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예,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요게 바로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학생수와 체리수를 구하라. 일단 학생수부터 구해야죠. 그죠? 학생수가 x고요. 체리 개수는 어느 쪽이든 하면 됩니다. 뭐 사 엑스 마이너스 이를 하나, 삼 엑스 플러스 육으로 계산하나 관계없습니다. 자, 먼저 풀어보죠. 같아야 되니까. 그럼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예, 삼 엑스 플러스 육이죠. 자, 삼 엑스 이항하면 사 엑스 빼기 삼 엑스고요. 육이고 이항하면 이입니다. 그러면 x가 얼마? 팔이죠. 예, 학생 수가 팔입니다. 따라서 학생 수는 여덟 명인 걸 알 수 있고요. 자, 체리 수는 얼마입니까? 체리 수는 대입해보면 되겠죠. 체리 수는 삼, 팔, 이십사 더하기 육이니까 삼십 명이네요. 삼십 명이 삼십 개. 그죠? 체리 개수는 삼십 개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게 나중에 여러분 나중에 이 학년 쪽 올라가면요, 과부족 관련 문제의 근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해두셔야겠습니다.